혼자라는 것이. 외로운 것은 당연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함께하고 싶어 하니까요. 하지만 어떤 이들은 유독 더 자주, 더 깊게 혼자인 시간을 살아갑니다. 좋은 사람인데도 곁에 남는 이가 없고 마음을 나누고 싶은데 문은 자꾸 닫힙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묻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왜 나만 이렇게 외로운 걸까? 그 질문 속에는 원망도 있고 슬픔도 있고 때로는 자책도 섞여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홀로 서 있는 이 자리에도 이유가 있다고. 그것은 벌이 아니라 인연의 흐름이며 그 흐름 속에는 지난 삶에서 지은 작은 씨앗들이 숨어 있다고. 외로움은 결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다만 아직 꽃 피지 않은 인연의 시간일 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그 시간을 견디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침에 눈을 뜨면 방은 조용합니다. 인사할 사람도 함께 밥 먹을 사람도 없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면 혼자 먹기엔 많고 나눠 먹기엔 상대가 없습니다. 밥을 지어도 늘 같은 양이고 반찬을 만들어도 며칠을 혼자 먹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면 소리는 나지만 그 소리마저 공허하게 느껴집니다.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없으니 웃음도 혼자 웃고 감탄도 혼자 합니다. 전화기를 보면 연락은 뜸합니다. 가끔 오는 메시지도 대부분 광고이거나 업무적인 내용입니다. 친구라고 저장해둔 이름들을 스크롤하다가도 선뜻 전화를 걸지 못합니다. 괜히 폐가 될까봐, 바쁠까봐, 혹은 어색할까봐 결국 전화기를 내려놓고 혼자 차를 마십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마음은 더 무겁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가족과 모이고 고향에 가고 함께 식사를 합니다. 나는 텔레비전 앞에 혼자 앉아 명절 특집 프로그램을 봅니다. 화면 속 사람들은 웃고 떠들지만 나는 그저 조용히 바라볼 뿐입니다. 그럴 때 마음 한구석에서 질문이 올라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혼자일까? 주변을 돌아보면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은 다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부부가 함께 산책하고 친구들이 모여 식사하고 자식들이 찾아와 안부를 묻습니다. 나만 유독 혼자입니다. 내가 사람을 잘못 대했나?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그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사실 당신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상처 주려 한 적도 없고 오히려 배려하려 애썼습니다. 누가 도움을 청하면 마다하지 않았고 함께 있을 때는 상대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억지로 자기 이야기를 앞세우지도 않았고 남의 험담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꾸 멀어지고 관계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친구라 생각했던 사람은 어느새 연락이 끊기고 가까웠던 사람은 다른 사람 곁으로 갑니다. 혼자 남은 방 안에서 당신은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거지? 혹시 내가 재미가 없나? 혹시 내가 말이 너무 적었나? 혹시 내가 먼저 연락을 더 자주 했어야 했나? 이런저런 후회가 밀려옵니다. 그러다 문득 거울을 보면 낯선 얼굴이 비칩니다. 언제부턴가 표정이 굳어있고 눈빛에 생기가 없습니다. 웃음도 어색하고 말투도 조심스럽습니다. 사람들이 멀어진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움츠러든 건 아닐까? 그런 생각에 더 깊은 자책이 밀려옵니다. 그 외로움은 때때로 원망으로 바뀝니다. 왜 나만 이런가? 다른 사람들은 다 가족도 있고 친구도 많은데. 길을 걷다가 손을 잡고 걷는 부부를 보면 부럽습니다. 카페에서 수다 떠는 친구들을 보면 서럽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열면 상황은 더 심해집니다. 사람들은 웃고 있고 함께 여행도 가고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고 생일 축하를 받습니다. 그 사진들 속에는 늘 여러 명이 함께 있습니다. 나는 그 화면 밖에서 조용히 스크롤을 내립니다. 부러움과 서러움이 동시에 올라오고 그것을 애써 눌러 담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스스로를 탓합니다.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었는데 내가 못난 거라고. 내가 더 밝았어야 했나. 내가 먼저 연락했어야 했나. 내가 더 노력했어야 했나. 자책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다 지쳐서 전화기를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봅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립니다. 방 안의 고요함이 더 깊어집니다. 그 속에서 당신은 또다시 묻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네가 홀로 있는 것은 내 탓이 아니라고. 그것은 전생에서 맺어진 인연의 빚이며 아직 채워지지 않은 씨앗의 시간이라고. 누군가는 많은 사람과 함께하는 복을 타고났고 누군가는 고요한 시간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복을 받았습니다. 외로움은 벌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천천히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서 무언가가 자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고도 마음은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외로움은 여전히 무겁고 혼자라는 사실은 여전히 아픕니다. 밤이 되면 더 깊어지는 고요함 속에서 텔레비전 소리마저 꺼버리고 침대에 누우면 천장만 바라보게 됩니다. 내일도 이렇게 살아야 하나, 모레도, 다음 주도, 내년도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언제쯤 누군가 내 곁에 남아줄까? 그 질문에 답은 없고 어둠만 깊어집니다. 하지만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그 질문의 답을.
그리고 당신이 곧 만날 인연의 빛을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왜 어떤 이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살고 어떤 이는 평생 홀로 지내는가? 제자들은 저마다 답했습니다. 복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인덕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전생에 죄를 지어서 그렇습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인연의 씨앗 때문이라고. 전생에 뿌린 씨앗이 이 생에서 싹을 틀 때 그 모양이 다를 뿐이라고. 어떤 씨앗은 빨리 피어나고 어떤 씨앗은 오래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좋고 나쁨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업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지난 생에서 지은 행위의 흔적입니다. 말 한마디, 마음 한 조각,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모두 씨앗이 되어 다음 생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매 순간 씨앗을 뿌리며 살아갑니다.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네면 그것이 씨앗이 되고 누군가를 외면하면 그것도 씨앗이 됩니다. 마음속으로 미워하면 그 미움이 씨앗이 되고 용서하면 그 용서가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땅속에 묻혀 있다가 때가 되면 싹을 틔웁니다. 어떤 씨앗은 따뜻한 인연으로 피어납니다. 전생에 많은 일을 도왔던 사람은 이 생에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듭니다. 전생에 너그럽게 나누었던 사람은 이 생에서 풍족한 관계를 누립니다. 반대로 어떤 씨앗은 고독한 시간으로 자라납니다. 전생에 마음의 문을 닫았던 사람은 이 생에서 문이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전생에 누군가를 멀리했던 사람은 이 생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깁니다. 그것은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만 흐름의 차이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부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넓은 집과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색했습니다. 손님이 찾아와도 음식을 내놓지 않았고 가난한 이가 문 앞에서 도움을 청해도 쫓아냈습니다. 이웃이 어려움에 처해도 외면했고 잔치가 있어도 혼자만 즐겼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피하기 시작했고 그는 더욱 혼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혼자가 편하다고 남에게 신경 쓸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늙어 죽은 후 다시 태어났을 때 그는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외모도 준수하고 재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사람들이 그를 피했습니다. 학교에 가면 친구가 생기지 않았고 직장에 가면 동료들이 멀리했습니다. 그는 애써 다가가려 했지만 관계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평생 홀로 지냈습니다. 그것은 하늘이 내린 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전생에 스스로 심은 외로움의 씨앗이 자란 것이었습니다. 그가 문을 닫았던 만큼 이 생에서 문이 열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인연이란 물결과 같습니다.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파문이 일어납니다. 그 파문은 점점 넓어지다가 결국 호수 가장자리에 닿았다가 다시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내가 던진 돌은 반드시 파문을 만들고 그 파문은 언젠가 다시 내게로 돌아옵니다. 전생에 누군가를 밀어낸 손은 이 생에서 혼자 남는 시간을 만듭니다. 전생에 마음을 닫았던 순간은 이 생에서 문이 열리지 않는 순간으로 돌아옵니다. 전생에 외면했던 시선은 이 생에서 외면당하는 시선이 됩니다. 이것이 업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원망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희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라도 다른 씨앗을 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생의 업이 이 생을 만들었다면 이 생의 업은 다음 생을 만듭니다. 지금 당신이 짓는 행위 하나하나가 미래의 씨앗이 됩니다. 지금 혼자라고 해서 영원히 혼자인 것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따뜻한 씨앗을 심으면 그것은 반드시 싹을 틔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지금 외롭다면 그것은 지난 생의 인연이 아직 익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지만 그 시간은 헛되지 않다고. 외로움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닦고 작은 선행을 쌓으면 그것이 새로운 씨앗이 된다고. 그 씨앗은 반드시 싹을 틔웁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따뜻한 인연으로 꽃 피웁니다. 그것이 이 생이든 다음 생이든 반드시 돌아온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지금 혼자인 것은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나쁜 사람이어서도 아닙니다. 다만 아직 때가 오지 않은 것입니다. 씨앗이 땅 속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는 뿌리가 자라고 있습니다. 물을 머금고 양분을 모으고 싹을 틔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외로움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인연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흘린 눈물, 당신이 견딘 시간, 당신이 혼자 보낸 밤들, 그 모든 것이 헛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익히고 있습니다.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곧 만날 따뜻함을, 당신이 앞으로 맺을 인연을. 지금은 겨울이지만 봄은 반드시 옵니다. 지금은 어둡지만 아침은 반드시 밝아옵니다. 당신은 지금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 새로운 씨앗을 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외로움 속에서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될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때가 오기만을 바라면 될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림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씨앗을 심는 것이라고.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인연의 씨앗을 뿌리면 그것이 미래의 복이 된다고. 외로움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짓는 작은 선행 하나하나가 다음 생의 따뜻한 인연이 됩니다. 첫 번째는 말입니다. 당신이 혼자라고 해서 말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조심해야 합니다. 외로울 때 우리는 자신에게 함부로 말합니다. 나는 안 돼. 나는 매력이 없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나는 평생 혼자일 거야. 그런 말들이 마음속에서 반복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도, 거울을 보면서도, 잠들기 전에도 그 말들이 계속해서 마음에 새겨집니다. 하지만 그 말은 씨앗이 됩니다. 자신을 비하하는 말은 스스로를 더 멀리 밀어내는 힘이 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사랑하겠습니까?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존중하겠습니까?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마음을 만들고 마음은 현실을 만듭니다. 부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마음이 어두워지고 어두운 마음은 사람들을 멀어지게 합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지금은 혼자지만 언젠가는 좋은 인연을 만날 거야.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믿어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하십시오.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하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면 자신에게 인사하십시오. 안녕. 오늘도 잘 지내보자. 그 말이 씨앗이 되어 미래의 인연을 부릅니다. 두 번째는 생각입니다. 외로움 속에서 우리는 자주 부정적인 생각에 빠집니다. 왜 나만 이럴까? 나는 평생 이렇게 살 거야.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아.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그런 생각이 반복되면 마음은 더 어두워집니다. 생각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작은 부정적인 생각이 더 큰 부정으로 이어지고 결국 모든 것이 어둡게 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이 곧 길을 만든다고. 어두운 생각은 어두운 길을 만들고 밝은 생각은 밝은 길을 만듭니다. 우리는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됩니다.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불행이 보이고 외롭다고 생각하면 외로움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지금 혼자라는 사실을 인정하되 그것을 불행으로 규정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구나. 나는 지금 새로운 인연을 준비하고 있구나. 이 고요한 시간 속에서 나는 더 깊어지고 있구나. 외로움은 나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강하게 만들고 있구나. 그 생각이 씨앗이 되어 당신의 마음을 밝힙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부정적으로 생각해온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바꿔가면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의식적으로 멈추고 다른 생각으로 바꿔보십시오. 나는 안 돼 라는 생각이 들면 잠깐 멈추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는 할 수 있어. 그것을 반복하면 생각의 길이 바뀝니다. 세 번째는 행동입니다. 혼자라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씨앗은 심어지지 않습니다. 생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행동이 있어야 합니다. 작은 선행을 실천하십시오. 길에서 누군가와 눈이 마주치면 미소를 지으십시오. 마트에 가면 계산대 직원에게 고맙다고 말하십시오. 버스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십시오. 이웃을 만나면 먼저 인사하십시오. 그것이 씨앗입니다. 꼭 큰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거창한 봉사를 하거나 많은 돈을 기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작은 배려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모두 인연의 씨앗이 됩니다. 길을 걷다가 쓰레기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도 선행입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누군가를 위해 문을 잡아주는 것도 선행입니다. 혼자 사는 이웃에게 반찬을 나눠주는 것도 선행입니다. 그 씨앗은 지금 당장 싹을 틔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미소 지어도 상대는 무표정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인사해도 상대는 못 들은 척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의 반응이 아니라 당신이 씨앗을 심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씨앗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언젠가는 돌아옵니다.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동네에 혼자 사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자식도 없어서 늘 홀로 지냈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고 이웃들도 바빠서 인사만 주고받을 뿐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외로웠지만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길을 쓸었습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그냥 그렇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깨끗한 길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하나둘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 할머니가 매일 길을 쓸고 계시구나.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고맙다고 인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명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인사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과일을 가져다 주었고 어떤 사람은 반찬을 나눠주었습니다. 어느 겨울날 할머니가 아파서 며칠 동안 누워 있었습니다. 길은 눈에 덮였고 아무도 쓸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야 할머니의 빈자리를 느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의논했습니다. 할머니께 뭔가 해드려야 하지 않을까. 그날 저녁 할머니의 집 앞에는 음식을 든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누군가는 죽을 끓여왔고, 누군가는 약을 사왔고, 누군가는 그냥 안부를 물으러 왔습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심은 작은 씨앗이 이렇게 돌아올 줄 몰랐습니다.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그녀가 지은 선행은 결국 따뜻한 인연으로 꽃 피웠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할머니를 자주 찾아왔고 할머니도 그들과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혼자라는 사실에 좌절하지 마십시오. 대신 작은 씨앗을 심으십시오. 아침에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하루에 한 번씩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십시오. 버스 기사님께 고맙다고 말하고 경비 아저씨께 인사하고 길에서 만난 강아지에게 미소 지으십시오. 그것이 쌓이면 당신의 업이 바뀝니다. 전생의 외로움이 이생의 외로움을 만들었다면 이생의 선행은 다음 생의 따뜻함을 만듭니다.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씨앗은 땅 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당신이 보지 못할 뿐 그 씨앗은 분명히 자라고 있습니다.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심고 있는 씨앗을. 자기자비도 중요합니다. 혼자라는 이유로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부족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복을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새로운 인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외로움은 당신의 가치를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더 깊이 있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혼자 있는 시간 동안 당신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타인의 외로움을 이해하게 되었고 작은 친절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혼자 밥을 먹어본 사람은 함께 밥 먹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압니다. 혼자 명절을 보낸 사람은 가족의 소중함을 더 깊이 이해합니다. 그 시간을 견디고 있는 당신 자신을 칭찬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는 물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혼자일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그 질문은 슬픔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아픔에서, 외로움에서 나온 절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외로움은 벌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것을, 전생의 업이 만든 인연의 흐름이라는 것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새로운 씨앗을 심고 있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연꽃을 보여주며 말씀하셨습니다. 연꽃은 어디에서 자라는가? 맑은 물에서 자라는가? 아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란다. 진흙이 없으면 연꽃도 없다 하지만 연꽃은 진흙에 물들지 않는다. 오히려 진흙이 있기에 연꽃은 더 아름답게 핀다. 진흙이 양분이 되어 꽃을 피우는 것이다. 외로움도 그렇습니다. 외로움이라는 진흙 속에서 당신은 더 깊은 자비와 이해를 배웁니다. 혼자 있기에 타인의 외로움을 알게 되고 고요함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시끄러운 곳에서는 들리지 않던 마음의 소리가 고요 속에서는 들립니다. 많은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자신의 모습이 혼자 있을 때는 보입니다. 그것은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익히는 시간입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방은 조용하고 전화는 울리지 않고 곁에 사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인사할 사람이 없고 저녁을 먹어도 함께할 사람이 없을 수 있습니다. 명절이 되어도 혼자이고 생일이 되어도 혼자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건넨 따뜻한 말, 길에서 나눈 작은 미소, 마음속으로 품은 감사의 생각, 그 모든 것이 씨앗이 되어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닙니다. 땅 속에서 뿌리가 자라듯 당신의 인연도 천천히 자라고 있습니다. 당신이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건넨 말, 버스에서 양보한 자리, 마트에서 건넨 감사 인사, 그 모든 것이 쌓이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복은 급하게 오지 않는다고 조용히, 천천히, 때가 되면 찾아온다고 씨앗을 심고 다음날 바로 꽃이 피기를 기대하면 안 됩니다. 씨앗은 땅 속에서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물을 머금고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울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연도 그렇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서두르지 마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왜 아직도 혼자일까? 왜 아직도 아무도 오지 않을까? 그렇게 재촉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작은 선행, 스스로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타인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 그것이 모두 쌓여서 언젠가는 당신 곁에 사람이 머물게 됩니다. 그것이 이 생이든 다음 생이든 그 인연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걸어온 길을 돌아보십시오. 혼자였지만 당신은 견뎠습니다. 외로웠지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렸지만 아침이 되면 다시 일어났습니다. 밤에 슬펐지만 낮이 되면 다시 살아갔습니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헛되지 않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강해졌고 깊어졌고 더 따뜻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곧 복입니다. 복은 꼭 사람이 많은 것만은 아닙니다. 복은 꼭 화려한 삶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고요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복입니다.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마음을 닦는 것이 복입니다. 외로움은 당신을 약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익혀낸 것입니다. 마치 과일이 햇볕을 받아 익듯 당신도 이 시간 속에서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압니다. 혼자라는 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그것은 새로운 인연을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마치 겨울이 끝나면 봄이 오듯 지금의 고독이 지나면 따뜻함이 온다는 것을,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늘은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신이 심은 씨앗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씨앗은 반드시 꽃을 피울 것입니다. 때가 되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용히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가르침이 있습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벌이 아니라 배움이다. 전생의 업을 원망하지 말라. 그것은 흐름일 뿐이다. 대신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씨앗을 심어라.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인연을 만들어라. 그러면 복은 찾아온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그것이 이 생이든 다음 생이든 당신이 심은 씨앗은 반드시 돌아온다. 오늘 밤 홀로 방에 앉아 계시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자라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을 끄고 창밖을 바라보십시오. 별이 빛나고 있습니다. 그 별들도 혼자 있지만 빛을 냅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혼자 있어도 당신은 빛나고 있습니다. 그 빛을 누군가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시거든 스스로에게 말해 보십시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오늘도 나는 최선을 다해 살겠다고. 그리고 오늘 하루 작은 친절 하나를 실천해 보십시오. 누군가에게 미소 짓고, 누군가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누군가를 위해 문을 잡아주십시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외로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계절이 바뀌듯 인연도 흐릅니다. 지금은 겨울이지만 봄은 반드시 옵니다. 지금은 씨앗이 땅 속에 있지만 때가 되면 싹을 틔웁니다. 당신이 심은 씨앗은 잊히지 않습니다. 하늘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땅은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반드시 꽃을 피울 것입니다. 하늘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걷는 이 길이 곧 기적의 길이라는 것을, 혼자 걷는 이 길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이 길의 끝에서 당신을 기다리는 따뜻한 손이 있다는 것을, 그 손이 언제 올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반드시 옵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더 견디십시오. 조금만 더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조금만 더 작은 씨앗을 심으십시오. 오늘도 이 말씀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부처님의 자비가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반드시 따뜻한 인연이 당신 곁에 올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비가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